가자.
거기 귀여운 오빠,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
어? 자, 이번엔 마담. 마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담도 좋아. 일단은 전략을 좀 세워야 돼. 5픽 7노마비야? 적어놓고 청부 없는 판으로 나가. 본인 마음대로 하삼. 청부 없는 판 믿거나 말거나 본인 마음대로 하셈.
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
청부 없는 판이다. 건들면 던져요구나. 터져요가 아니고. 36 대립이네. 마피아 잘 찾아야겠다. 잠시만. 조사직이야? 아, 뭔가 마피아 같은데? 3픽 반응 봐봐. 일단은 어필해봐. 아, 구리다. 시단 39. 참고로 39 39. 그리고
오늘 밤 손님은?
이렇게. 어? 뭐야? 어라? 자, <laughs> 접선을 해버렸습니다. 이거 잘하면 게임 끝날 수도 있어.
오케이. 야, 얘네 광기까지 챙겼네. 이러면 광기 챙기거든, 접선하면. 아주 좋았다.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뭐냐, 마담 해봤고, 야, 광기 봐라. 97점. 미쳤다. 자, 다음 게임 갑시다잉. 가자.
거기 귀여운 오빠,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
<laughs> 참, 마담 많이 나오네. 자, 이번에 뭐로 나가지? 아까처럼 그냥 해볼까? 저 청부업자? 청부업자 없는 판. 뭐 직공을 하든 말든 그거는 님들 자유. 이렇게 나가야겠다. 오케이. 멘트 같은 거 정해야 돼. 공무원으로 나갑시다. 색출 공물. 색출 공무원. 오케이.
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
뭐 사탕? 오는 사탕. 그리고 17 대리. <coughs> 고정손 직업이라고? 일단 얘 시민팀이야. 내가 보조니까. 예. 팔아. 내 입장, 너네 믿거나 말거나 그건 자유야. 진짜 너가 오야. <laughs> 청부판 아니라고. 7 급하지.
7 가면 될 것 같아. 내가 언제 말 실수했어. 나는 아니라고만 너네한테 유도함? 아니잖아. 시증해봐. 아니, 시증하세요. 나는 너네한테 직공하라고 한 적도 없어. 그냥 오케이. 쭉 가봐.
오늘 밤 손님은?
아니, 둘 다 마피아냐. 기다려봐. 1. 까비. 하, 맞네. 잠시만.
그냥 죽었어도 예뻤을 것 같은데.
봐봐. 청부판 아니라고. 그리고 뭔 판이지? <laughs> 아니, 무슨 사기꾼인가? 아니, 과자도 아니야.
술사? 누구? <laughs> 어이구, 왜? 왜 칠트했어? 아, 잠시만. 노 조수인데. 아, 기다려봐. 치라. 5는 왜 가는데? 너 진짜 구라 같긴 해. 아니, 어제 1선동하고, 아, 나는 7 같음. 진짜 8 말 너무 공감돼. 설명 어제 너무, 그래서 7 과자까지 고려해서 7 가자. 7픽이 8 7트릭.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4 6 하는 게 낫겠다. 8 7트릭이니까. 7 급해 보이네. 그리고
오늘 밤 손님은?
자, 4 6 하면 돼. 어차피 8픽 7트릭 맞으니까. 설명 충분히 들었어요. <clears throat> 이거 헤헤. <laughs> 나 데뷔 도주 위증이야. 아, 사의사. 마음대로. 그러면 안 끝나면 7 마담이라고 해라.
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
오케이. 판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 야, 7 테러였어? <laughs> 아, 좋았다. 아, 이번 판은 좀 오래 걸렸네. 마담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마담 해봤고, 야, 얘 살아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지? 아이고, 마왕 맞습니다. 유튜버다. 아이, 반갑습니다.
거기 귀여운 오빠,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
어? 기다려봐. 야, 마담 걸렸어. 이거 뭐로 나가지? 확성 없지. 그냥 경찰 한번 나가볼래?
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
9시 21분이라서 9 빼기 3은 6탕자경. 아우. 경찰 나가봐. 자격 나가봐. 정보조사직. OT 결사임. 야, 5 마피아일 가능성이 높은데? OT 결사고 하나 말할 수 없어. 숨기는 게. 잠시만.
5 가지? 1 누가 봐도 굳이. 잠시만. 마피아가 찢경 낸 거잖아. 뻔하다 뻔해. 기다려봐. 잠시만, 잠시만.
오늘 밤 손님은?
얘한테 해야 돼. 7픽. 오케이. 마피아 같더라 5픽. 일단 접선하고 그 다음 7 욕하고 2, 3, 5, 7, 8? 5투인데 내가 왜, 아니 안 끝났어? 데뷔 1 의사야. 7픽이 조사직 특직이.
자꾸 주게 되면 손님이 없어지잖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나도 팔막경크. 자, 유혹하면 됩니다. 얘가 테러든 정치든 판사든 그런 거 상관없어요.
오늘 밤 손님은?
독종이어도 상관없어. 나 마담이야, 마담. <laughs> 자, 얘가 술사든 뭐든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마담의 장점이야. 그 능력을 무력화시킵니다. 진짜 이게 진짜 사기야. 근데 지령으로 정치 본 것 같은데, 그지? 자, 정치 잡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다.
아주 좋았어. 몇 점이야? 60점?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담 해봤고 가자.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지령 확성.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다시
참, 귀찮게 하는군.
이 그대로 잡을게. <laughs> 이 배심 맞아. 지령 배심이래. 저거 2호 다감. 힐나니까 지령 배심이래. 오님 연기하지마. 물론 오, 너는 뭐라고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이픽 나 확성 치자마자 이 지령 배심 치고 <clears throat> 오님 아니 나 진경이라고 <laughs> 미치겠네. 그럼 내가 굳이 이 말을 왜 쳐? 이 정보 배심이래. 저거 아, 오케이, 시증해봐. 아, 답답하네. 이 지령으로 까는 순간 이 픽이 지령으로 4 경찰 안 그러면 그러길 이 지령 어쩌냐. 잠깐만. 글습인데 이야, 너 특 나갔잖아. 그러면 라고 이 경 간다고 했었어. 눈치가 이렇게, 아니 확성으로 20초에. 아, 오케이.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그냥 찬성 눌러라. 내가 어케 아냐고 진심 너네들. 아니 배심까지 내가 어케 하냐고. 돌아버리겠네 진심. 기다려봐. 테마 승부지. 7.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참, 귀찮게 하는군.
야, 7, 7, 7% 6. 아, 아, 당, 아, 7 조사고.
아, 그냥 진작에. 아, 청부판이면 그냥 졌어. 첫날. 야, 내 텐션 구라 같아? 해커네. 이건 뭐 끝났지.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진 거 같은데. <coughs> 와, 배심이라고 그냥 찍었는데 맞췄어요. <laughs> 이거 완전 썸네일감인데? 글씀인데 배심을 어케 가져오냐. 어차피. 그렇지. 그렇지. 3 싸볼까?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3? 오케이, good.
새 목숨이었군.
좋았다. 오, 3피 8트릭이었어? 와, 근데 2대2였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아이고, 벙이 바이과자님. 이분 항상 게임 끝날 때마다 항상 인사해주는 분인데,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미안하다. 아, 그냥. <laughs> 와, 아다리 왜 이래, 이거. 배심 찍었지? 야, 지령 배심이라고. 배심일 줄은. <laughs> 아니, 미안. 아이고, 다들 반갑습니다. 미안, 미안. 아, 이야, 미안하다. 이거 미안하다. 아니, 대충 찍었는데 배심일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저도. 36님도, 8님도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재밌게 즐기자님께서 까며 감사합니다. 4T 진정이사 5T 테마 결백맙 좋은 하루 되세요. 아유, 감사해요. 그리고 청음님께서 우마엽서, 그리고 고엽 크리스마스 1엽 감사합니다. 그리고 애플민트 회장님께서 고엽하고 장난감 엽서 감사하고, 시마야님께서 장난감 엽서 망님 자경하는 것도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확인. 그리고 별이파스쿠님께서 1엽, 레베카님께서 타임캡슐, 노터치님께서 까며 마왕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엽 고엽까지. 그리고 촉 겁나 좋음님께서 1엽, 아, 우마엽서구나. 그리고 레베카냥님께서 이거 뭐냐, 3배 엽서. 아유, 3배 엽서 감사합니다 진짜. 그리고 두니님께서 1엽, 마석도님께서 1엽하고 고엽 팬이에요. 뿅님께서 우마엽서, 마왕님 150강 7번 가서 용병 스킨 집어쳐. 나는 안 나왔어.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초담님께서 우마엽서, 그리고 유루리한님께서 1엽하고 고엽, 그리고 고충충님께서 1엽 고엽, 마왕비서님께서 1엽 고엽, 그리고 멘토엽서, 그리고 3배 엽서 까맵까지. 아이고, 마왕비서 뭐야 이거, BJ 마왕비서. 내가 기억하고 있거든. 이 복귀했나 보네. 아무튼 엽서 감사합니다 다들.